여러분, 저희 옆, 옆집에는 레오라는 고양이가 한 마리 살거든요. 근데 그 고양이가 저희 집 창고를 너무 좋아해요. 저희 다운이 찍으면서 왜 레오 얘기하냐고요? 오늘 아침에 레오가 저희 집을 찾았어요. 근데 다운이가 발견을 했죠. 다운이는 레오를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호다다닥 뛰어가지고 레오한테 자기 집 가라고 짖었는데 레오가 다운이를 한 대 딱 때렸어. 그래서 지금 다운이가 기분이 안 좋아요. 아까 맞은 데는 괜찮아? 다운아. 아까, 아까 한 대 맞았잖아. 괜찮아? 다운이가 한 대 맞고 나서 그냥 저기 집에 돌아와서 아까부터 계속 이러고 있어. 여러분, 우리 다운이 삐졌습니다. 레오 한 대 한 대 맞았거든. 발바닥 먹지 말래 해도 맨날 먹고. 아휴, 조만간은 다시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